안녕하세요. 저는 건국대학교 영상영화학과 합격한 조연경이라고 합니다. 문제가 광각 렌즈로 본 공간을 구성하라고 돼 있는데 넓은 공간을 찍을 수 있다고 사물을 왜곡시키고 원근, 원근감을 과장시킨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문제 그대로 넓은 공간을 원근감을 좀 많이 과장시켜서 그려보려고 해봤습니다. <laughs> 이게 영상영화학과이다 보니까 뭔가 좀 드라마틱한 상황 연출을 해보려고 했거든요. 작은 전자부품이 거대한 바퀴 바로 앞에서 깔려주기 <laughs> 직전인 그런 비슷한 상황을 연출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뒤에 다른 전자부품들이 거대한 바퀴를 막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냥 처음에는 물감을 꾸덕하게 하지 않고 그냥 물을 많이 섞어가지고 할 수 있는 애들은 다 커버를 빨리 했고요. 그게 시간이 단축이 더 되니까. 앞에 있는 파란색 전자부품을 하면서 뒤에 있는 전자부품까지 그냥 같이 파란색으로 다 칠해줬어요. 뒤에 있는 전자부품들은 앞에 있는 애만큼 중요하진 않으니까 그냥 과감하게 네모로 그 단순화를 해가지고 자세한 형태는 그냥 생략을 했거든요. 쌓여있게 만들어서 얘네들이 저 밧줄을 지탱하고 있구나라는 그냥 그런, 그런 impression만 들게.
오히려 저 뒤에 단순하게 한 게 다르게 보였던 것 같아요. 뭐 일본 기디 느낌도 좀 나기도 하고, 교수님들이 이제 원하시는 게 묘사발로 막 밀어붙이는 그런 그림은 아니고, 그거 자체도 이제 학생의 의도가 보이니까, 학생의 의도 보이는 게 뭐 생각이 뭐 이렇다 이런 게 가장 또 중요한 거니까 거기에 어떻게 잘 부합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오한렌즈 느낌을 내야 되는데 그게 힘드니까 그 스토리텔링을 좀 더 힘을 줘서 그린 것 같아요, 내가 봤을 때.
음. 네네. 사실 이런 식으로 좀 과감한 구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원래부터 기디를 하던 게 아니고 원래는 서울대 수업을 위주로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단순화도 많이 배우고 어, 재밌는 구도들도 많이 배우고 해가지고 더 이런 과감한 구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연경이, 연경 학생 처음 만났을 때 보니까 원래 좀 기초 디자인을 했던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학생에 따라서 오히려 패턴 득이 되는 학생이 있고 오히려 안 좋은 학생이 있는데, 거의 뭐 수업 내용은 연경이랑 얘기했던 거가 거의 다 이제 스토리텔링 위주였던 것 같아요. 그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좀 그 기초는 있었기 때문에, 단단하게 있었기 때문에 잘 맞아 떨어져서 딱 케미가 좋게 나온 것 같아요.
아, 네, 저렇게 노란색이랑 파란색으로 밑색을 먼저 깔아주어가지고 나중에 빨간색으로 위에 다 칠하면은 어, 이제 나중에 좀 닦아낼 때 그 밑에 색이 나오니까 먼저 저렇게 그냥 대충 <laughs> 칠해줬고요. 이제 그 위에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으로 좀 그라데이션을 해줘가면서 칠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되게 외곽 정리를 <laughs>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냥 그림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면서 계속 외곽 정리를 계속 계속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나중에 마-, 마무리 단계에서 좀 할 일이 적어지는 그런 이득이 있습니다.
시간 낭비를 줄였네.
음.
계속 보니까 붓에, 납작붓에 그 붓의 날로 계속 외곽 정리를 하면서 하니까 보통 학생들이 이제 외곽 정리하려고 하면 또 색연필 꺼내고 또 그것도 은근히 시간 많이 걸리는데 효율적으로 시간 안배를 잘 하신 것 같아요.
네. 네.
같아요.
제가 납작붓을 되게 좋아합니다. <laughs>
아, 나도 납작붓, 납작붓으로도 다 사선붓 스킬을 낼 수가 있는데 자기한테 제일 맞는 붓 쓰면 되는 거야.
음. 맞아요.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부분에 아, 제가 이거 처음에 아이디어 스케치를 할 때 명도 계획을 세우면서 되게 어려워했거든요. 이 그림자를 더 어둡게 할지 아니면은 이 빨간색 물체를 더 어둡게 할지 그런 식으로.
빨간색을 그렇게 어둡게 하진 않았잖아요. 그림, 이 역광 처리만 하고.
네.
그림자는 저 정도면 충분한데 빨간색을 죽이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림자를 좀 더 진하게 하면은 뭐 큰 무리수는 아니지 않을까.
네. 음.
빨간색을 더 어둡게 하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딱 적절한 것 같아요.
음. 그 사실 시험장에서는 저 가운데 부분 어둡게 할 때 저 정도로 처음에는 저 정도로 어둡지 않아가지고 한 끝내기 삼십 분? 이십 분 전에 멀리서 봤다가 아, 너무, 너무 밝다. 너무 내가 생각한 그런 드라마틱한 이미지가 아니다 해가지고 그 위에 자꾸 다시 더 어둡게 올렸거든요.
그쵸. 아무래도 좀 어둠이 있어야지 또 밝음도 그만큼 튀니까.
네. 그랬는데 그 밑에 이미 밝게 꾸덕하게 칠한 물감이 계속 올라와가지고 결국에는 진짜 한 십오 분 남기고 가운데 부분 물로 막 닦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아.
그리고 그 위에 다시 까만색 올리고. 근데 궁극적으로는 뭐
이렇게 당황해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또 그렇게 후반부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물감이 착색이 된 상황에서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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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옆에 이런 묘사 같은 거를 해줄 때 이 물체가 사실 실제 물체는 되게 작다 보니까 묘사를 아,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실물, 다행히 실물이어가지고 그냥 진짜 거기에 맺힌 그냥 반사되는 물체라든지 빛이라든지 그런 애들을 최대한 실물 보고 잘 관찰을 해가지고 묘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밑에 그림자는 그냥 한 색으로 다 깔아주고 저희 물체에 가까워질수록 어두워지는 그 느낌은 그냥 마카로 해줬거든요. 왜냐면 그게 더 빠르니까.
저 반짝이 하는 거는 내가 알려준 게 아닌데 본인이 그냥 감으로 바퀴 양 사이드에 있는 반짝이
네. 아, 저거 어, 그냥 그 물체 보고 <laughs> 했었어요. 네.
좀 자연스럽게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약간 불규칙하게 하면서도 좀 반짝이의 면적 대비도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.
음, 네. 아,
근데 내가 보니까 이거는 너가 이렇게 계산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스케치하는 걸 또 좋아하는 학생이니까 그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.
네. 음. 아, 맞다.
색연필은 거의 안 썼어.
색연, 아, 네. 선 색연필은 거의, 거의 안 썼어요. 그냥 맨 앞에 있는 저 파란색, 어, 전자부품? 그거 살, 정리할 때만 살짝 쓰고, 나머지에서는 거의 안 쓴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그 실에서도 살짝 실밥 나오는 그런, 그런 효과 주기 위해서 살짝 썼고,
지금 물감이 이 정도 올라갔는데 색연필을 쓰면은 깨끗하게 하기가 쉽지 않지.
전 그렇게 <laughs> 색연필을 잘 쓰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. 아, 그리고 뒤에 있는, 뒤에 실들이 그 전자부품들을 서로 이렇게 엮어서 지탱하고 있는, 묶-, 묶여 있는 저런 효과는 그냥 파란색 칠할 때 저 하얀 부분 안 남기고 그냥 하얀색 저 부분은 화이트로 그냥 덮은 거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좀 절약되게. 그런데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.
아, 저기를 안 칠한, 안 칠한 거야?
아, 네, 이 하얀 부분.
그 끈 있는 데를?
아, 이 끈 있는 데는 그냥 화이트로 위에 네, 덮은 거예요.
아, 위에다가.
그리고 마지막에 저 큐브들, 아, 네모들 외곽을 좀 안쪽으로 뭐라 해야 되지? cover up 해주는? <laughs> 네.
정리하면서도 약간 위아래 사이에 생긴 틈이라든지 틈에 떨어지는 그림자 같은 거를 하면서 정리를 했네.
네. 네.
그림이 되게 달라. 일반 인터넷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자료 그림하고는 많이 틀리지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너가 어떤 표현력 위주보다는 스토리텔링, 어떤 생각, 의도 이쪽에 좀 초점을 많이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르게 나오지 않았을까.
네. 그리고 마지막에 저 큐브, 아, 저 전자부품 더 묘사 좀 더 해주고, 블랙, 완전 생블랙이랑 생 화이트도 찍어줬거든요. 그리고 가운데에 저 전자부품이 바퀴에 비치는 부분에 살짝 색연필로 파란색 하이라이트도 또 좀 넣어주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, 바, 아니, 실 살짝 더 묘사해준 다음에 음, 그렇게 끝냈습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는 원래 내, 나 녹음한 목소리가 되게 웅얼웅얼 되던데 나는 이게
저도 그래요.
걱정이네.